송가인이 트로트 여제의 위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고 하는데요. 송가인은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진행된 이백이십사 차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부문에서 무려 오만 사천육백사 표를 획득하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송가인이 이백이십사 주 연속으로 정상 자리를 지켰다는 사실인데요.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송가인이 트로트계의 절대적인 존재임을 증명하는 기록이라고 하네요. 트로트 전문가들은 이백이십사 주 연속 일 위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대기록이라며 송가인의 위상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송가인의 대표곡 가인이여라가 중학교 음악 교과서에 정식 수록되는 쾌거를 이뤘다고 하는데요. 이는 송가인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 교육의 일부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현역 가수의 곡이 교과서에 실리는 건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분석했는데요. 팬들은 우리 가인이가 교과서에 실리다니 정말 자랑스럽다. 이백이십사 주 연속 일 위는 진짜 대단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최애 스타에게 투표하는 시스템으로 송가인의 진짜 팬덤 파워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하네요. 송가인의 이런 기록은 앞으로도 쉽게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트로트 여제 송가인, 여전한 인기와 영향력으로 트로트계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